GTX-A 전동차 드디어 출고했습니다. 24년 개통 꽃을 달고 출고되었는데 왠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촌스럽다는 느낌이 드는데 뭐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GTX-A 노선이고 빠르면서 쭉쭉 뻗었다는 것이 GTX의 특징이죠. 서울역 삼성 수서 이곳으로 빠르게 갈 수 있는 곳이
동탄 용인 성남, 연신내 창릉 대곡 킨텍스 운정.
그런데 A 다음 알파벳은 B죠. GTX-B 대우건설 컨소시엄이 사업자 사실상 확정이다 뉴스가 있습니다. B노선은 24년 착공 30년 개통 목표. B노선도 마찬가지로 빠르면서 쭉쭉 뻗었다는 게 특징이죠. 여의도, 용산, 서울역, 서울의 핵심지를 모두 통과하고 호재를 받는 곳으로는
송도, 인천 부천 쪽 신도림, 위로는 청량리 망우 별내, 왕숙 평내호평 마석까지.
2년 후 개통이 될 GTX-A 노선과 2년 후 착공을 할 GTX-B 노선. A가 개통하면서 사람들이 우아할 때 B는 착공하고 삽을 뜨는 거죠. 2024년에는 GTX가 핫 키워드가 될 게 확실해요. 지금 공부해야겠죠?